시드니 그 맨리에서 본다에 가는 길인데 이게 다 옛날 글이라 요즘은 버스편이나 이런 게 바뀔 수도 있어요. 시드니 뭐 물론 뭐 호주의 중심이긴 한데 워낙 호주는 자연이 좋으니까 시드니가 그렇게 좋았던 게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우리도 빨리 저, 저 세종시를 빨리 수도로 해야지. 뉴욕도 사실 워싱턴 수도지만 다 뉴욕에 있잖아. 그러니까 서울은 경제 수도나 뭐 이런 거 하고 행정 수도는 세종으로 옮겨야지. 호주도 뭐 그 캔버라 아는 사람 없잖아요. 캔버라 수도인데. 캐나다도 오타와가 수도지 뭐 몬트리올이나 퀘벡 같은 거를 사람들 수도로 알고 있잖아. 그러니까 세종시를 수도로 하면 돼. 뭐가 그래 두려워가지고. 하타 새끼들 땅값 떨어질까 겁나가지고. 대부분 이제 사학이 사학. 어? 대학교나 이런 친일파 사학이 워낙 땅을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땅값 내려갈까 싶어가지고. 아유, 쓰레기 같은 놈들. 아무튼 이제 맨리 부두에서 와, 와트슨 부두로 가는 게 있는데 음, 맨리 부두에서 그냥 삼삼삼 이런 거 타면 돼요. 어, 배가, 배 가격이 얼마야 기억 잘 안 나요. 하여튼 맨리에서 웬만한 데가 다 가. 맨리에서 다 갑니다, 배가. 그래서 여기 이제 어 그리고 이제 영, 영어 표현인지 모르겠는데 이제 어 피어 하잖아요, 항구를. 근데 이거는 wharf인가 이래 불러요. 음, 영어가 안 되니까 잘 모르겠고. 아, 이 꼬마 진짜 웃기는 게 립싱크 하는데 돈을 버네. 참네. 버스킹이 아니고, 아, 버스킹이긴 한데 립싱크를 해요. <laughs> 근데 참 돈 많이 주더라 사람들이. 아, 이 꼬마가 이 꼬마구나. 아, 전 개인적으로 애기 너무 좋아해가지고. 근데 애기 중에 이제 진짜 애기 중에 애기는 이제 양애기지. 덕후 중에 양덕이듯이 애기 그냥 양애기는 진짜 이쁘다. 계속 쳐다볼 수 없지. 또 부모가 또 동양인이 쳐다보고 있으면 기분 나빠하니까. 음, 추모비도 있네요. 아프가니스탄도 한 명 죽었네. 어, 우리 우리나라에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밖에 안 죽었네요. 베트남은 왜 이래 색칠해놨노? 추모, 추모비 미친 새끼들. 그러니까 추모를 하지 말고 전쟁을 하지 말라고. 씨. 추모, 추모하지 말고 개가 여기 왜 서 있노? 그 이제 호주는 워낙 영국의 속국이라 영국이 가라면 가는 거지 뭐 어쩔 수 있나. 그 여기 이제 맨리 항구입니다. 그 아마 아무 때나 아무 때나 앉아도 아, 맨리 바닷가인데요. 그 꼭 뭐 저 저 저 저 저 저 시드니 하면 그게 제일 유명하잖아요. 저 저 저 저 아, 하여튼간에 거기 제일 유명한 바닷가. 거기보다도 여기 맨리 바닷가도 되게 아름다워요. 이렇게. 그 이게 이제 자연스러운 모습이지. 아, 시드니가 못 살아서 여기 건물을 안 세웠겠냐고. 어? 이 부산의 새끼들 말이야. 여기 전부 다 이렇게 아파트 세워가지고 씨, 여기 이렇게 아파트가 서 있으면 좋겠냐고. 이 미친 또라이 같은 새끼들 진짜. 아이, 쓰레기 같은 놈들. 이게 그대로 해안선이 이렇게 살아야지. 절벽이나 이런 게. 시드니가 돈이 없어서 여기 아파트 안 지었겠냐고. 하여튼 부산은 하여튼 과거 한 삼십 년 동안 엉망이 됐어요. 지금도 진행형이고. 아, 본다이, 본다이. 아마 어, 제일 유명한 본다이죠, 참. 아, 여기 서퍼가 있네. 파도 좋네요. 어, 여기 파도, 파도 서핑해도 되겠다. 근데 호주 파도 엄청 셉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진짜 사고 납니다. 조심해야 돼요. 음, 그래서 뭐 이걸 왜 찍었나 몰라. 아, 그럼 원래 푸들이 원래 중형견이에요. 우리나라는 이제 소형견으로 이제 종을 개량해서 팔아서 그렇지. 개 천국이죠, 완전히. 온데 개고. 아, 그래 내가 이 사람도 야, 당신들 왜 흰 옷 입고 있노? 뭐 몰몬교가 아유 뭐 여호와의 증인이가 뭐 근데 종교가 이라니까 뭐 별 뜻도 없다네요. 그냥 어 여러 명이 흰 옷 입고 여러 명 모여서 식사하는 코스프레를 한다네요. 몰라, 내가 영어가 안 되니까 잘 못 알아들었는데 이게 말 진짜라면 참 쓸데없는 짓 하네. 요즘 같으면 코로나로 택도 없는데. 음, 내가 여기를 가보고 싶거든. 여기 절벽. 여기 그게 있어요. 혹시 유명한 전망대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가고 싶은데 맨리에서 배를 타면 아마 하, 아닌데 맨리에서 배가 배가 가든지 버스가 가든지 하여튼 둘 중에 하나는 간다. 아, 배가 가네. 배, 배. 요 있네. 여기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이 맨리와 서큘러 서큘러 K거든요. 여기가 이거 아까 이 지점이 그러니까 서큘러 K로 왕복하는 배인데 편도가 한 칠, 팔 불인데 지금 호주 달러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그때는 한 팔백 원쯤 했거든요. 그럼 싸진 않지. 편도가 편도가 한 육천 원 정도 하니까. 아, 이건 이제 부자배지요. 요, 요, 요 정도만 해도 한 이십억 중고로 사도 한, 한, 중고로 사도 이거 한 칠, 팔억 줘야 될걸. 이 정도 크기면. 이게 결코 작은 게 아닙니다. 이게 보통 이런 게 한 칸, 두 칸에 세 칸 돼 있어가지고 보통 이게 한 삼 층으로 돼 있어요. 보통 요런 게. 그 밑에 뭐 이렇게 침실 있고, 뭐 노래방 있고, 뭐 주방 있고 이렇거든. 요거는 굉장히 관리도 돈 많이 듭니다. 지금 또 법이 바뀌어가지고 우리나라에서 이거 몰라면 면허증도 있어야 되잖아요.
아, 내가 이제 서큘러 K에 왔구나. 아, 아니네. 배 위에서 찍은 사진인가? 아니, 왜 이래 전망이 좋지? 내가 배를 탄 모양이네요, 지금. 이거, 이거 오페라 하우스 보이는 거 보니까. 어, 내가 이게 배를 탔다. 아까 이 배 있죠, 이 배. 아, 어디 갔나, 이 배. 이 배를 타고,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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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드니의 항구를, 오페라 하우스 항구를 이래 찍었네요. 그래, 높은 건물에 이런 데 있어야지. 해수욕장이 있는 게 아니고, 해수욕장은 모래만 있어야지. 그래가지고, 매튜 스퀘어 뭐 이런 데 왔네요. 어, 그, 계속 맨리입니다, 맨리. 음, 그 본다이하고 그 차이는 없는데 접근성이 좋아. 접근성이 좋아. 아니, 아니, 말 잘못했어. 본다이가 접근성이 좋아. 버스가 가니까. 음, 근데 이제 여기는, 어, 이거 본다이만큼 좋은 것 같은데 추워서 아마 수영 안 하는 것 같아요. 아까 그 흰옷 페스티벌 하는 사람들 웃기지. 결혼식이 아니야. 그냥 파티라네. 흰옷인 사람만 갈 수 있으니까 뭐. 그래서 이제 이게 아마 이게 뉴 사우스 웨스트일 거예요, 아마. 이게 이제 시드니 쪽은 퀸즈랜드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아마 뉴 사우스 웨스트는 아마 어, 다 비슷한 것 같아요. 그게 버스 비용이나 이런 게. 오팔 카드 있어야 돼. 오팔 카드. 오팔 카드 편의점에서 충전하면 어, 편의점 받긴 한데 아무튼 오팔 카드를 꼭 사야 돼. 왜냐면 이게 버스든 뭐 배든 오팔 카드가 있어야 좀 안 불편합니다. 안 그러면 내 현금을 내야 되니까 말이죠. 아, 이거 조상권 저작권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김짠 작가님 미안합니다. 다정한 커플들 모두 행복해 보인다. 나는 이쁜데 내 문제가 뭘까? 이해 잘 되는 말아. 똑같죠? 다정한 커플들 모두 행복해 보인다. 나 정도면 이쁘고 성격도 괜찮은 편인데 내 문제는 뭘까? 야, 이거 숨은 그림 찾기다. 씨, 나는 한, 한 삼 분 뒤에 이해했네. 굳이 정답을 말하면.